세상에서 먹는 것을 제일 좋아!
미디어 시상식 사회를 맡은 서울 마을미디어 전문 아나운서, 5년을 하니까 이 멘트를 주시네요. 전문 아나운서 강북 FM의 DJ 나종입니다.
네, 올해 시상식은 총 5개 부문과 시상과 발표 그리고 특별 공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올 한 해 두드러진 활동을 보여준 개인에게 드리는 마을미디어 10대 스타상, 컨텐츠상, 단체상인 은하상, 특별상, 그리고 대망의 대상 순서로 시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6.13 지방선거 때 참여했던 주민 마이크 캠페인. 예, 그 우리가 마을미디어 연합회에서 다 같이 했잖아요.
자, 우리 다 같이 마을미디어 엄지척 같이 불러볼까요? 셋, 넷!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재미있고 신나 즐거워 보면 볼수록 알면 할수록 매력이 넘쳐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마을 미디어는 정말 큰 역할을 하고 계셔요. 마을 미디어로 인해서 인생이 바뀌었다는 분들의 이야기 저도 직접 그리고 많이 들었거든요. 또 주민들 간의 소통을 확장시키고 동네 역사를 기록하고 마을 미디어가 하는 일이 정말 많습니다.
그럼 2018 마을미디어 10대 스타상 발표하겠습니다. 수상자 발표는 영상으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함께 보시죠.
2018 서울 마을미디어 시상식 개인 부문 10대 스타상 수상자를 발표하겠습니다. 통통 동네 스타 사공유님. 네, 저 이분 받으실 줄 알았습니다. 계속해서 방송 열심히 하고 계시죠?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구로공단을 기억하는 방송 구로공단을 기억해.
부시장 도시재생 활성화 후보방송 곡산 아모르파티 소중해.
네, 축하드립니다. 장수 방송이죠. 얼마 전에 100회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성북동 봄바람 불면 들리는 사랑 노래소리.
안녕하세요. 서울시 문화예술과장 장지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정말 기대 이상이었고요. 여러분들이 처음에 이 마을 미디어를 좋아서 시작을 했겠지만 지금은 아마 다 모두 즐기고 계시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아까 중간에 좀 어려운 과정들이 계시지만 여러분들이 즐기고 계시기 때문에 그 과정도 슬기롭게 잘 이겨내리라 생각이 되고요. 저희 서울시도 열심히 응원하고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마을 미디어 대상팀은 강서 FM입니다.
강서 FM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강서 FM은 2018년 다양한 방송을 통해 어르신과 장애인 등 지역사회의 다양한 목소리를 담아냈으며 4.16 참사 추모 및 지방선거 방송으로 강서 지역 시민사회단체와 연계한 지역 확장 활동을 활발히 해나간 점이 높이 평가를 받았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실 것 같아. <laughs>
제가 그 마미손 영상을 보면서 나를 너무 놓았구나 이런 <laughs> 생각을 했습니다. 그만큼 그렇게 열정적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의미를 찾아가고 있고요.
네.
사실 너무 하고 싶은 게 많다시면서도 강서 FM 방송이라면 일상에서 가장 먼저이신, 또 강서 FM을 만나서 신세계를 만났다고 하시면서 너무 기뻐하시는 77세 어르신부터 중학교 1학년 입학할 때 만나서 이제는 고등학교를 입학하게 된 양주윤아, 또 비롯해서 바쁜 학업 중에도 2년, 알았어, 가만히 있어봐.
네, 감사합니다. 2018년 마을미디어와 함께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동을 해오신 모든 분이 바로 오늘 이 시상식의 주인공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아름다우십니다. <laughs>